한국남동발전 소식입니다. 남동발전 노사가 여름철 전력수급 대책기간을 맞아 무사고 무고장 달성을 결의했습니다. 남동발전은 7월 4일 김회천 사장을 비롯한 노조 관계자, 7개 사업소 발전본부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노사합동 무사고 무고장 다짐 선서식을 진행했습니다. 올해 하계 전력수급 대책기간은 7월 4일부터 오는 9월 8일까지 총 67일간으로 남동발전은 하계 기간 안정적으로 발전 설비를 운영하기 위해 이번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참석자들은 모든 업무 수행에 있어 안전사고 예방을 최우선으로 하고 작업 전 안전점검을 생활화하며 철저한 예방점검을 통해 발전설비 무고장을 반드시 달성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한국남동발전이 고용노동부에서 주최한 공공기관 안전보건활동 우수사례 발표대회에서 최고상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남동발전은 이번 행사에서 안전보건 공생협력과 서비스, 건설업 등 12개 발표 분야 가운데 공공기관 안전보건활동 분야로 출전했으며 본선에 진출한 6개 공공기관과 경쟁한 끝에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안전보건활동에 집중하고 있는 남동발전은 기타 업종 분야에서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과 이행 우수 사례를 발표해 안전 최우선 경영의 우수성을 인정받았습니다. 공공기관 안전보건활동 우수사례 발표대회는 고용노동부가 주최하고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이 주관하는 우리나라 최고 권위의 안전보건 분야 대회로 내실 있는 안전보건활동을 유도하고 산업재해 예방에 기여하기 위해 시행되고 있습니다. 한국남동발전이 환경을 지키고 고령자들의 일자리를 늘릴 수 있는 사회공헌 프로그램을 올해에도 이어갑니다. 남동발전은 최근 대한노인회 경남 고성군 지회에서 2022 뉴 KOEN 바다사랑지킴이 사업 발대식을 진행했습니다. 만 60세 이상 65세 이하 지역 주민으로 구성된 260여 명의 KOEN 바다사랑 지킴이단은 남동발전 발전소가 위치하고 있는 4개 지역 해안가 환경정화와 마을 가꾸기 사업 등을 수행하게 됩니다. KOEN 바다사랑 지킴이 사업은 지난 2017년부터 해마다 이어지고 있는 남동발전의 ESG형 사회공헌 사업의 대표 모델입니다.